샬롬, 이동춘 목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이 주님의 평안으로 가득하시길 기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12장 22절로부터 34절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 중에 31절로부터 34절을 읽겠습니다. 다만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런 것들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적은 무리요 무서워 말라. 너희 아버지께서 그 나라를 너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시느니라. 너희 소유를 팔아 구제하여 낡아지지 아니하는 배낭을 만들라. 곧 하늘에 둔 바 다함이 없는 보물이니 거기는 도둑도 가까이 하는 일이 없고 좀도 먹는 일이 없느니라. 너희 보물 있는 곳에는 너희 마음도 있으리라. 아멘. 누가복음 12장 22절로부터 34절 말씀을 본문으로 책임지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께 집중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 악착같이 매달리고 집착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일종의 하나님 스토커? <laughs> 여하튼 하나님께 모든 것을 집중한 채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신앙입니다. 매사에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삶이 신앙입니다. 이러한 차원의 신앙에서 볼 때 오늘 본문의 메시지를 한번 믿어봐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표현은 강권이 아닌 권유입니다. 단어 하나 애정을 가득 담고 있는 권유입니다. 더욱이 안타까워하시며 애타하시는 예수님의 심정을 볼 수 있습니다. 한번 믿어보시게. 그렇다면 무엇을 믿으라고 하시는 건가요? 책임지시는 하나님을 믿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무엇을 책임지신다는 것일까요? 의식주입니다. 먹고 자고 입는 의식주 문제를 책임지시는 것입니다. 의식주는 인간의 생존에 있어 기본입니다. 대개 먹고 자고 입는 순으로 중요하겠지요. 그렇다고 이 중에 중요도와 필요도가 덜한 것은 없습니다. 이 셋 모두 중요하고 절대 필요합니다. 그렇기에 전 세계의 모든 법은 이것을 인간 기본권으로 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애초부터 그러하셨고요. 그렇게 예수님은 이 의식주 문제에 대해서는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이 책임지신다고 하신 것입니다. 이를 이해시키기 위해 까마귀와 백합화를 소환하셨습니다. 까마귀는 24절에 그리고 백합화는 27절에 소환하시고는 이들도 내가 이리 살뜰히 챙기는데 이들보다 훨씬 귀한 너희들은 내가 얼마나 챙기겠느냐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들의 소환 과정에서 억울하게 의문의 일패를 당한 사람이 있습니다. <laughs> 솔로몬입니다. 27절입니다. 백합화를 생각하여 보라. 실도 만들지 않고 짜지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큼 훌륭하지 못하였느니라. 백합화가 입은 옷에 비하면 솔로몬의 그 화려한 옷은 상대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의문의 일패. <laughs> 예수님이 이처럼 솔로몬을 한방에 보낸 백합화를 소환하신 이유는 분명합니다. 하나님이 이런 백합화도 챙기시는데 너에게는 오죽하시겠느냐? 까마귀를 소환하신 이유도 분명합니다. 농사도 안 짓고 집도 땅도 없는 까마귀도 이렇게 살뜰히 챙기시는데 너희는 얼마나 더 세심하게 챙기시겠느냐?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은 까마귀보다 못한 존재는 아니시죠? 백합화보다 못한 존재도 아니시죠? 들꽃보다 못한 존재도 아니시죠? 그렇다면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책임지신다는 말씀을 믿어야 하는 것 아닐까요? 이제 다음의 질문에 답하실 차례입니다. 25절의 질문입니다. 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느냐? 예수님이 까마귀를 소환하시고 백합화도 소환하시고 거기에 솔로몬까지도 소환하신 이유는 우리의 염려 때문입니다. 걱정 가득 안고 있는 우리가 너무도 안쓰러워 이들을 소환하신 것입니다. 잘 살고 있는 이들을 소환하셔서는 우리의 근심 걱정에 대해 한마디 하신 것입니다. 그러니 한번 믿어보시게. 번역이 딱딱해서 그런지 왜 염려하는 거야? 염려하지 말라니까. 아, 염려해서 해결되는 게 있어? 로 들립니다. 이렇게 들리면 우리는 혼잣말로 아, 누가 염려하고 싶어서 염려하나요? 염려가 되니까 염려하지요. 라고 섭섭해합니다. 사실 염려 안 하고 싶지 염려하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바로 우리의 이러한 상태와 한계를 아시기에 예수님의 말씀을 왜 염려하는 거야? 염려하지 말라니까. 아, 염려해서 해결되는 게 있어. 로 읽어서는 안 됩니다. 이렇게 읽어야 합니다. 왜 염려하시나? 염려하지 마시게. 염려해서 해결되는 게 없지 않았나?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은 염려하고 있는 우리에 대한 연민으로 가득하십니다. 그래서 까마귀를 소환하시고 백합화도 소환하시고 거기에 솔로몬까지도 소환하신 것입니다. 까마귀, 백합화, 그리고 솔로몬을 통해 우리가 염려할 이유는 있지만 염려할 필요는 없다고 위로하시는 것입니다. 살 집도 없고 농사지을 땅도 없는 까마귀지만 옷 만들 재료도 없는 백합화지만 더욱이 곧 죽을 들꽃인 백합화이지만 어느 것 하나 소홀히 대하지 않으신 하나님이 귀하디 귀한 너희들은 얼마나 귀하게 먹이시고 입히시고 재워주시겠느냐며 용기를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시는 말씀이 29절입니다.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여 구하지 말며 근심하지도 말라. 기본적인 의식주 문제로 염려하지 말 것은 당연하고 아예 기도도 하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이것은 기도감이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무시해서 아닙니다. 하나님의 당연한 책임이시기 때문에 굳이 기도할 필요가 없다는 말씀입니다. 30절을 보면 이해가 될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세상 백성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아버지께서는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아시느니라. 생존의 기본인 의식주가 얼마나 중요한지 잘 알고 계시고 얼마만큼의 필요가 있는지도 다 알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기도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기도한다면 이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과 다를 바 없다고 경책하시는 것입니다. 더 이상 이런 문제로 기도하는 대신 31절 상반절을 기도하라고 하십니다. 다만 너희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의미가 무엇입니까? 오늘 여기에 대한 하나님의 뜻을 여쭈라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여기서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여쭈라는 것입니다. 지금 내게 주어진 과제를 여기서 어떻게 풀어가야 하나님의 정의를 나타낼 수 있는지 그 지혜를 여쭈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기도하고 애쓸 때 주님이 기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멋진 약속을 주셨습니다. 31절 하반절과 32절을 보면 그 나라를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것은 증여의 개념이면서 동시에 혜택의 개념입니다. 증여, 하나님 나라를 글자 그대로 주시는 것입니다. 혜택, 하나님 나라의 능력과 풍요를 누리게 하시며 그 안에서 보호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놀랍고도 감사한 일이지 않습니까? 믿어지십니까? 자, 이제부터 진짜 여러분의 믿음을 보여줄 시간이 됐습니다. 33절과 34절입니다. 너희 소유를 팔아 구제하여 낡아지지 아니하는 배낭을 만들라. 곧 하늘에 돈 바 다함이 없는 보물이니 거기는 도둑도 가까이 하는 일이 없고 좀도 먹는 일이 없느니라. 너희 보물 있는 곳에는 너희 마음도 있으리라. 사실 이 말씀을 처음 접했을 때 당황했습니다. 그리고 의심도 했습니다. 아니, 염려하지 말라고 온갖 이야기를 다 하시더니 이게 뭐지? 이것은 오히려 우리의 염려를 더하시는 것 아닌가? 도대체 22절 이후의 맥락과는 다른 분위기의 말씀을 하신 것 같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시간을 두고 염려하지 말라와 소유를 팔라는 말씀의 연관성을 생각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의 연관성에 놀랐습니다. 까마귀, 백합화, 그리고 솔로몬 이야기 잘 들었지? 이제부터 염려하지 않아도 되겠지? 그렇지? 그러면 이제부터 다 맡기고 사는 거다. 나를 믿고 거룩한 무일푼을 만들어봐. 채워주시겠지? 의식주 문제 해결해 주시겠지? 자, 한번 믿어보시게.
주님은 단 한 번도 협박이나 겁박을 위한 말씀을 하신 적이 없으십니다. 오히려 우리가 했습니다. 그러므로 33절은 협박을 위한 말씀이 아닙니다. 우리의 믿음과 삶을 위한 응원가입니다. 우리에게 힘을 실어주시기 위한 응원의 메시지입니다. 그러니 이 말씀을 두고 야박하다는 오해를 마시기 바랍니다. 오히려 염려할 필요가 없다는 말씀을 완곡하게 하신 것뿐입니다. 여러분은 까마귀, 백합화 그리고 솔로몬보다 귀한 분들입니다. 그러니 한번 믿어보십시오. 이제 염려를 내려놓으십시오. 그러니 한번 믿어보시게. 아멘. 이미 사정을 다 알고 계신 주님은 잊어버리고 염려로 지냈습니다. 불쌍히 여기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겠습니다. 오직 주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겠습니다. 책임지시는 주님만 바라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여러분의 믿음과 삶을 응원합니다. 사랑합니다.